건축도장기능사 본 시험 순서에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주어진 지급된 시험체와 그 다음에 또 지급된 사포. 자, 화면에는 잘 보이지 않겠습니다만 많이 거칠어요. 제일 거칠고 그 다음 거칠고 고운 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명 이것을 120방, 요거를 220방, 320방이라고 그냥 불러줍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시험체의 전체를 연마를 할 것은 120방 사포를 가지고 구석구석 잘 연마를 해주시게 됩니다. 자, 우선 시범을 보일게요. 자, 순서는 상관없, 각목을 먼저 하든 요것을 먼저 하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적당히 접어서 이렇게 하는데, 자, 얼마만큼 할 건가가 여러분들 궁금하실 건데요. 자, 연마가 된 시험판에 퍼티 작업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이제 6시간에 이미 시작이 돼서 연마가 이루어졌죠. 자, 시험장에 가면 이렇게 조색표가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으로 하나씩 지급이 될 것이고, 또 시험장에 따라서 맨 앞쪽에 이렇게 게시를 해 놓을 거예요. 자, 수성 요 페인트는 요 지정색으로 만들어라. 그 다음에 래커 페인트 유성이죠. 그래서 요 색으로 칠해서 만들어서 조색을 해서, 자, 이때 연필선이 덮여질 수 있도록 칠해 주셔야 됩니다. 다 칠해 난 다음에 연필선이 이 줄이 다 남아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요 떨어지지 않도록 붓을 잘 돌려줘 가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이거를 세게 누르시면 이 붓에 있는 페인트가 이 아래 부위로 떨어지기 때문에 좀 이렇게 기울여 가면서 떨어질 것을 감안을 해서 이렇게 기울이시면서 칠해 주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칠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요 정도면 사실 붓이 잘 안 나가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에요. 근데 이제 이 신나를 많이 섞어서 묽어지면 이 칠은 잘 되는데요. 칠은 잘 되는데 이 아래 부위나 이런 데로 흘러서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감안을 하셔서 칠해줘야 되는 그런 상태죠. 시험체에다가 각인하는 부분들을 배웠고요. 이제 직접 실제 각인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배웠던 대로 도안을 문자와 도형을 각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글자를 주어진 트레이싱지에 이렇게 했는데요. 자세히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 글자의 크기는 우리가 135로 했고요. 세로는 100으로 이렇게 맞춰서 네모를 그려가지고 글자와 글자 간격, 그 다음에 초성과 중성과 종성의 부분들로 맞춰가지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디귿자 시작하는 곳과 아자 끝나는 곳이 135, 그 다음에 여기 아와 니은에 100 이렇게 해서 도면에서 요구한 치수가 정확하게 나와주시면 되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을 여기 시작하는 것이 합판 끝에서부터 50이 되고 각목 하단에서부터 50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해 간 자를 이용을 해서 자, 이 좌 옆.